됐어, 됐어. 우리 로또 됐어!
로또? 진짜? 손 봐!
여기가 30평대가 25억이 넘어. 근데 분양가가 얼마인 줄 알아?
얼마? 12억.
10억하고도 3억을 더 버는 거지.
13억? 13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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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13억이야, 씨! 야, 13억! 야, 이거 뭐야, 이거. 그 당첨 협회 이거 예비는 뭐야?
뭐긴 뭐야, 예비 당첨이라는 거지? 응? 왜?
예비라며. 어? 진짜 우리 집 생길 수 있는 건가? 아, 내가 말했잖아. 안 된다니까. 예비인데 무슨 예비 갖고 그래. 제발 8분만 넘기자. 제발. 예비 9번까지 합격이다. 떨어졌다. 제발. 하느님 부처님, 이번 청약만 당첨되게 해주시면 진짜 제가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정말 착하게 살겠습니다. 제발 한 번만.
오빠 짜장면 왔어. 뭐해? 기도해?
기도는 무슨. 나 내일 회사 면접 보잖아. 면접에 나올 만한 예상 문제들 시뮬레이션 하고 있었지.
역시 오빠는 철저하구나. 몰라. 여기 이거 누르면 들어가지니까 보든가 말든가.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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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빨리 계속 됐다!
우리 집이랑 벌었어!
12억이라니! 입주할 땐 30억이야, 30억!
우리 이제 부자야! 도착했어, 오빠. 오빠! 면접 보는 회사 도착했다고.
응?
근데 우리 사파이어 캐슬 청약된 거 맞지?
어?
아닌가?
왜? 너무 꿈 같아서 못 믿겠어?
맞구나.
으이구, 맞아. 정신 차리고 면접에나 집중해.
알았어, 이따 저녁 때 집에서 봐.
아?
잠실 투기 과열지구잖아. 중도금 대출 안 돼.
이건 또 뭔 개소리냐.
순진한 새끼 진짜 공부만 잘했지 아무것도 모른다니까 진짜.
잠깐만! 분양가가 12억인데 12억을 전부 다 현금으로 내야 된다고?
실입주 포기해.
뭐?
입주 포기하고 전세 놓으라고 이 새끼야. 중도금까지만 버티면 잔금 치를 때 그 전세금 받아갖고 퉁치면 되잖아. 그럼 8억까지는 커버되지, 그지? 그러면 잔금 전까지 2억만 더 있으면 되는 거잖아. 아우 답답해 씨발.
무슨 말이에요? 전세를 못 놓다니.
몰랐어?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는 5년 동안 거기에 그냥 의무 거주를 해야 된대.
어떤 새끼가 그래요?
어떤 새끼야? 정부 새끼지. 8.2 대책된가 바뀌었잖아. 이사 대책이던가.
아, 말도 안 돼. 거짓말이야. 거짓말이야. 말이 안 돼.
뭘 거짓말이야. 내가 저 기사 찾아서 보여줘? 자.
여긴 병원인데 여기 더 있다간 죽을 것 같다.
어? 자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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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나가야 돼. 어서 가야 돼.
어디가? 아이, 잠깐 까먹었었는데 또 생각나게 만들어. 스트레스 받게 짜증나게 그냥. 아유, 씨.